안녕하세요. 무슨 마시아입니다. 제품 보면은 이제 플라스틱과 메탈인데, 자, 이건 자, 보시면은 자, 이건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뭐 깨지죠. 깨지죠. 근데 메탈이에요. 메탈. 그러다가 이제 슬리퍼, 안쪽에 슬리퍼 있거든요. 슬리퍼 측면인데 이거 손으로 하면 깨져요. 이게 나중에. 그래서 뭘로 하느냐? 짜잔, 5352R 많이 보셨죠? 5352R. 자, 서밋이 엄청 많이 팔렸잖아요. 그래도 5352R은 항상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피니언이가 14T인데요. 피니언 14T인데, 자, 얘는 지금 72에서, 72에서, 아, 죄송합니다. 68에서 71로. 71로 spur gear는 커지고, spur gear 커지면 힘이 좋아지고요. 피니언도 마찬가지로 큰 거에서, 자, 큰 건데 14T인데 13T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힘이 좋아지죠. 그렇게 spur gear와 모터, 그리고 모터 2500kV에다가 100A짜리, 100A짜리 더 커요. 120도 있지만 100A 더 큽니다. 큰 사이즈를 가지고 준비를 해드릴게요. 자, 업그레이드하는 제품입니다. 자, 제품 이름은 바로 서밋. 서밋 있죠? 예. 서밋이 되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제품. 자, spur gear도 잘 봐주세요. 오케이. 짜잔.